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셀의 game artist 우덜입니다. 새로 나온 브롤 시즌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오늘 저는 여러분이 즐기고 계시는 브롤스타즈의 게임 그래픽에 대해서 얘기해보려고 나왔습니다. 저는 브롤스타즈 팀에서 VFX를 주로 담당하고 있어요. VFX란 visual effect의 줄임말로 쉽게 말해서 게임 내 폭발이나 전기, 독, 발사체, UI 전환 등등 다양한 곳에 쓰이는 특수효과를 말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게임 내에서 사용하시는 스킬 효과들이 어떤 식으로 제작되고 어떻게 게임에 적용되는지를 보여드릴 겁니다. 혹시 게임 그래픽 디자이너가 되고 싶은 분들에게는 특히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이 시리즈는 총 두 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첫 편에서는 브롤스타즈 아트팀의 구성과 전반적인 작업 과정, 그리고 게임 effect가 만들어지는 과정들을 쭉 살펴본 후에 암행어사 콜트 effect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두 번째 편에서는 이번에 새로 출시된 스킨이죠. 달탐사 스프라우트의 effect를 전격 해부해보는 시간을 갖고 그 외에 다른 effect들이나 UI effect, 캐릭터 얼굴 애니메이션 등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리고 각 영상 끝에는 무료로 스킨을 얻을 수 있는 시청자 참여 이벤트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게임이 만들어지는 과정에 대해 조금 생소한 유저분들을 위해 전반적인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게임 아트팀은 말 그대로 게임에 관련된 모든 시각 요소들을 제작하는 팀입니다. 8명이 캐릭터, 배경, UI, effect 이렇게 4가지 파트에 나누어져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캐릭터는 게임 디자이너의 제안서를 바탕으로 팀원들의 회의를 거친 후에 concept art를 제작합니다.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3D 캐릭터를 만들고 그 캐릭터를 animating하면 브롤러가 완성됩니다. 배경은 각 시즌의 컨셉이 정해지면 그걸 바탕으로 concept art를 그리고 그걸 3D로 만들어요. UI 같은 경우에는 조작의 편의성을 위한 UX도 고려해야 되고 게임에서 잘 작동하도록 계속 손을 봐줘야 되기 때문에 프로그래머와의 소통도 많이 필요한 파트입니다. Effect는 여러 분야에 걸쳐 일을 하는데요. 가장 주된 일은 in-game effect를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면 총을 발사했을 때, 총알이 날아갈 때, 사정거리 끝에 다다라서 사라지거나 적에게 타격을 입었을 때 등등 각 상황에 맞는 시각 효과를 넣어주는 거죠. 그 외에도 최근에는 UI effect를 개선하거나 brawler들의 캐릭터성을 살리기 위해 얼굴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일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브롤스타즈 effect의 제작 과정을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저희 게임은 플래시라는 고대의 2D 기반 소프트웨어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플래시는 흔히 카툰풍이라고 하는 hand-drawn effect를 만들 때는 매우 좋지만 3D 게임에서는 많이 쓰이지 않는 편입니다. 특히 이런 hand-drawing resource의 단점은 다양한 effect를 만들기 어렵고 하나의 effect를 위해서 많은 시퀀스가 필요하기 때문에 리소스의 부하가 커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작은 이미지로도 사람만 갈아 넣으면 다양한 효과를 만들 수 있는 제작 방식을 수립했습니다. 자세한 건 이따가 자료와 함께 설명드릴 테니까 먼저 전체적인 제작 과정을 보도록 하죠.
먼저 브롤러의 공격 기획에 맞는 컨셉 아트를 만듭니다. 이때 이펙트를 적은 리소스로 어떻게 구현해낼지에 대해서도 계획을 세워요. 이 모든 것이 우리 유저 여러분의 쾌적한 게임 플레이를 위함입니다. 컨셉 스케치를 하면서 발사체가 2D가 좋을지 3D가 좋을지도 생각해서 결정해야 합니다. 그에 따라 제작 방향이 굉장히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컨셉 아트 작업이 끝나면 발사체를 그리는데 이때 주의해야 할 게 있습니다. 게임 이펙트는 게임을 보기 좋게 만들어주는 심미성 외에도 기능적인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게임 내 공격 효과나 장판 효과들이 가독성이 떨어지면 게임 플레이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특정 맵에서는 공격 효과가 잘 보이지 않거나 너무 복잡해서 화면을 분주하게 만들거나 이펙트 간의 시각적인 밸런스가 무너져 버리거나 하는 경우가 생기지 않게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브롤스타즈는 배경 맵의 색상폭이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여러분이 많이 플레이하시는 showdown 맵은 엄청 밝고 광산 맵은 엄청 어둡죠. 어두운 맵에서는 멀쩡하게 보이는 이펙트가 밝은 맵에서는 하나도 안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다른 게임들은 이 배경의 밝기를 좀 어둡게 유지하거나 채도를 제한해서 게임의 가독성을 유지하는데 저희는 총천연색 맵들을 가지고 있죠. <laughs> 어쩌겠어요. 이런 게 인생 아니겠습니까? 네, 먹고 살려면은 어떻게든 해결해야죠. 그래서 발사체를 그릴 때는 꼭 여러 가지 다른 배경 위에 작업물을 띄워놓고 확인을 해가면서 만들어요. 이렇게 발사체를 다 그리고 난 후엔 시각적인 매력을 더해주기 위해 다양한 궤적 효과를 붙여줍니다. 이 궤적 효과는 보기에도 좋긴 하지만 발사체의 방향성을 시각적으로 표현해서 공격자의 위치를 보여주거나 이 발사체의 진행 방향을 보여주는 등의 기능적인 역할도 해요. 그리고 발사체가 사정거리에 다다르거나 적을 타격했을 때 효과를 만들어줍니다. 공격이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에 대한 정보와 타격감 등을 표현해주죠. 브롤스타즈에서 가장 기본적인 이펙트 중에 하나가 이 건 스모크 효과입니다. 총을 쓰는 brawler들은 총기의 특성에 따라 약간씩 다른 모양의 이펙트를 가지고 있어요. 넓게 퍼지는 산탄총일수록 짧고 넓은 형태를 가지고 단발로 발사하는 경우에는 작고 좁은 형태를 갖고 있죠. 이 이펙트들은 최적화를 위해서 삼각형이나 원 같은 작은 이미지들을 animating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최적화란 게임의 리소스를 최대한 가볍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서 게임의 부하를 줄여주는 작업을 말하는데요. 이 이펙트는 여러 brawler들에게 사용되기도 하지만 특히 콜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많은 개수의 이펙트가 생성돼요. 만약 최적화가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 게임에 렉이 걸리거나 심한 경우에는 튕기기까지 하죠. 그래서 조금 고생스럽긴 하더라도 총을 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시각 피드백을 주는 요소이기 때문에 최대한 가볍게 만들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많이 쓰이는 효과는 폭발 효과입니다. 다이나마이크, 틱, 보, 스프라우트 등등 많은 brawler들의 공격 이펙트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고 그만큼 자주 보는 이펙트이기 때문에 최적화뿐만 아니라 유저들이 쉽게 질리지 않도록 다양한 형태로 변형시키기 좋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브롤스타즈의 아트 스타일 특성상 다른 게임들처럼 부드러운 연기 효과가 잘 어울리지 않아요. 만화로 그린 것처럼 깔끔한 형태가 나와야 하는데 이때 각 이미지 조각들이 정돈된 형태를 보이지 않으면 게임이 굉장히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든 프레임에서 단순하고 명확하게 정돈된 이미지로 보이도록 애니메이션에 신경을 많이 써줘야 했습니다. 또 각각의 이미지 덩어리가 쉽게 색상 변경이 가능한 구조로 만들어서 여러가지 다른 속성을 표현하기 쉽도록 디자인되었죠. 세 번째는 재키나 스프라우트가 공격할 때 땅에 그려지는 타입의 효과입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개발 도구의 특성상 기술적인 제약이 많이 있어요. 특히 재키 궁극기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 회오리같이 금이 가는데 다시 봐도 트라우마가 올 것 같네요. 네. 이 하나하나의 금을 다 따로 만들고 순차적으로 움직여서 이펙트를 표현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런 이펙트들이 실제로 brawler들에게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암행어사 콜트입니다. 글로벌 출시 이후에 처음으로 맞았던 새해를 기념해서 출시했던 스킨이죠. 브롤스타즈가 한국 유저분들께 정말 과분한 사랑을 받았어서 거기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즐겁게 작업했던 기억이 납니다. 원래는 한복 파이퍼가 나올 뻔 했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암행어사를 되게 좋아해서 막 역사 자료까지 첨부해가면서 장문의 글로 컨셉 제안을 했었습니다. 파이퍼 유저분들께는 죄송하지만 암행어사 콜트를 작업할 때쯤에는 브롤 이펙트 제작 공정이 틀을 잡기 전이었고, 제가 팀에 조인하기 전에 만들어졌던 임시 이펙트들이 대부분 엄청 무겁거나 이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걸 혼자 거의 막 2달 동안 회사에서 먹고 자며 죽어라 갈아엎던 중이었어요. 그래서 솔직히 최초 출시 때는 크게 신경을 못 썼습니다. 한국 유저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실까? 라는데 확신이 좀 덜 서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콜트 기본 스킨이랑 크게 다르지 않은 이펙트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출시한 후에 커뮤니티 반응을 봤었는데 이펙트가 시원찮았음에도 불구하고 애국심으로 스킨을 구입해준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그분들께 너무 감사하면서도 죄송스러워서 새로운 이펙트를 제작하기로 마음을 먹었었습니다. 그래서 새해라는 컨셉에 어울리는 한국적인 요소들을 생각해봤고, 그게 뭐 엽전, 복주머니, 태극 문양 이런 것들이었어요. 지금 보시는 게 엽전 총알의 애니메이션입니다. 리소스 절약을 위해서 두 개의 이미지로 저렇게 애니메이션을 해서 만들었죠. 그리고 이건 총을 쏠 때 랜덤하게 떨어지는 복주머니들이고요. 게임이 워낙 빠르고 정신없기도 하고 너무 눈에 띄게 들어가면 게임하는데 방해되니까 작게 넣었었는데요. 그래서 알아보는 분이 거의 없더라고요. 하지만 그 중에 몇 분이 막 캡처해서 이거 복주머니 아니야? 이런 글 보면 완전 감동받고 그랬었습니다.
여러분이 이펙트 캡처해서 막 이쁘다고 올려주신 거 볼 때마다 엄청 뿌듯해요. 네, 많이 올려주세요. 그리고 저는 태극 무늬랑 단청 문양을 꼭 넣고 싶었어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생각한 게 이 태극 문양 피격 효과랑 궁극기 사용할 때 콜트 밑에 나타나는 단청 무늬의 원입니다. 이게 잘 안 보여서 많은 분들이 존재도 모르셨겠지만 저는 혼자 굉장히 뿌듯했던 기억이 나네요. 자, 여기까지 브롤스타즈 이펙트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쭉 훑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떻게 게임을 조금 더 잘 이해하게 되셨나요? 지금도 저희는 유저분들께 조금이라도 더 큰 시각적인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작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나 피드백이 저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성원에 보답하고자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다음은 어떤 스킨의 이펙트가 개선돼야 할지 사연과 함께 댓글을 남겨주세요. 가장 심금을 울리는 사연을 남겨주신 세 분에게 암행어사 콜트 스킨을 무료로 선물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언급된 스킨의 이펙트를 업그레이드해서 다음 업데이트 때 가져올게요. 제가 야근 더 하고 울면서 만들면 되니까 부담 갖지 말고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달탐사 스프라우트와 그 외 특별한 이펙트들, 그리고 캐릭터 얼굴 애니메이션 등에 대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즐거운 브롤 하세요. 바이.